자, 지금부터 통합과학 디딤영상 2차 시작하겠습니다. 2차시. 자, 교과서는 144쪽입니다. 다음에 145쪽, 그리고 146쪽인데 146쪽 중에 여기까지입니다. 이 밑에는 다음 시간 3차 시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뭐냐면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이거 배웠습니다. 세포 소기관. 여러 가지 배웠는데 그 중에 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막, 이름은 세포막이죠. 자, 이 세포막을 통해서 물질이 들어오고 나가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세포는 생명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산소를 끊임없이 받아들여야 됩니다. 다음에 포도당도 끊임없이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면 미토콘드리아에서 물질대사, 세포호흡이 일어나서 이산화탄소 나오죠. 다음에 물 나오죠. 근데 이 이산화탄소는 세포 밖으로 다시 내보내야 되고, 이 물도 세포 밖으로 내보내서 결국에는 오줌으로 버려야 된단 말이지. 이렇게 세포는 생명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물질 받아들이고 필요 없는 물질은 버려야 된단 말이야. 근데 산소 같은 경우에는 작은 분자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방법, 그리고 포도당은 커다란 분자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방법이 산소랑 포도당이 달라요. 작냐 크냐에 따라서. 마찬가지야. 이산화탄소 작은 분자예요. 근데 물도 작지만 물은 좀 성질이 좀 달라가지고 나가는 방식이 또 달라요. 세포막을 통과하는 방식이. 오늘 이거 배울 겁니다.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 방법 배울 겁니다. 세포막은 이렇게 원래 한 줄로 이렇게 그리지만 원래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 세포막은 요렇게 생긴 놈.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긴 놈이 요렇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요렇게 존재하죠. 요렇게 존재해야 돼, 원래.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선으로 하나 그렸던 거죠. 자, 세포막은 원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선생님 좀 전에 그렸던 그 모습입니다. 자, 세포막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세포막 하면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세포막 하면 두 가지, 인지질 그리고 막단백질. 그냥 단백질이라고도 얘기하지만 막단백질이라고 하는 게 더 명확합니다. 세포막은 인지질 플러스 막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인지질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어디 갔어? 요렇게, 요렇게. 요자 모양으로. 그래서 이 부분은 머리, 이 부분은 꼬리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인지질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인지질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부분을 머리, 이 부분을 꼬리. 여기가 약간 꺾여 있는 게 특징이에요. 자, 머리는 친수성입니다. 물하고 친합니다. 꼬리는 소수성입니다. 물하고 친하지 않습니다. 친수성이라고 하는 말은 물하고 친하다는 얘기고, 소수성이라고 하는 말은 물하고 친하지 않는다는 얘기인데, 소수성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친유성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친유성. 물하고 친하지 않으니까 기름하고 친한 거죠. 기름유자. 다음, 친수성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극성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극성.
다른 말로 얘기하면 전하를 띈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뭐 약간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극성을 띈다라고 얘기합니다. 친수성은. 친유성, 소수성은 극성의 반대니까 비극성이 되겠죠. 극성을 띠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과 기름은 절대 섞일 수 없는 거예요. 이렇게 생긴 게 바로 인지질. 인지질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이렇게 그린 이유는 뭐냐면 우리 생명체는 가장 많은 게 물이에요. 그러니까 세포 밖에도 물이 있고 세포 안에도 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과 만나는 부분은 친수성의 머리 부분, 그리고 물과 만나지 못하도록 소수성의 꼬리 부분은 자기네들끼리 안쪽에서 이렇게 꼬여 있는 거죠. 이렇게 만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인지질이 두 개의 층으로 구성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인지질이 이렇게 바깥쪽은 물이 있으니까 친수성인 머리가 바깥쪽, 안쪽도 물이 있으니까 친수성인 머리가 역시 물을 향하도록. 그러다 보니까 인지질이 역시 이중층을 이루고 있어요. 인지질 이중층. 근데 이 인지질 이중층 사이사이에 단백질, 막단백질이 박혀 있어요. 이렇게 콕콕콕 박혀 있어요. 근데 이 막단백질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인지질이 되게 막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 인지질 사이에 단백질이 이렇게 콕콕콕 박혀 있어요. 모자이크처럼 보여요. 근데 이게 툭 치게 되면 단백질이 막 움직여요. 그래서 이런 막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일곱 글자로 유동 모자이크막 이렇게 부르는 거야. 유동 모자이크막. 어쨌든 이 세포막을 통해서 물질이 들어오고 나가고 한단 말이야. 근데 이 막단백질 중에서는 일부 막단백질은 물질을 통과시키는 그런 막단백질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포도당을 통과시키는 막단백질, 아미노산을 통과시키는 막단백질. 포도당 통과시키는 막단백질은 아미노산 통과 못 시켜. 아미노산 통과시키는 막단백질은 꼭 아미노산만 통과시키고 포도당은 통과 못 시켜요. 특정 물질만 통과시키는 막단백질입니다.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 세포막을 통과하는 물질의 특성에 따라서 세포막은 통과시키기도 하고 통과 안 시키기도 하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분자가 작아요. 분자가 작으면 당연히 잘 통과하겠지. 잘 통과하는데 바로 곧바로 인지질 이중층을 바로 통과합니다. 분자가 작기 때문에. 반면에 분자가 크면 직접 뚫고 통과할 수 없기 때문에 막단백질을 통과해야 되는 거죠. 자, 하나 더. 지질에 대한 용해도에 따라 좀 달라요. 지질에 대한 용해도 무슨 말이냐면 지질은 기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방. 지질에 대한 용해도는 지질에 잘 녹냐 안 녹냐. 지질에 대한 용해도가 크다는 것은 기름 성분이고 지질에 대한 용해도가 낮다는 것은 기름 성분이 아니니까 물 성분이란 얘기예요. 자, 지질에 대한 용해도가 크다는 것은 바로 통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머리 부분이 친수성이어서 기름 성분인데 머리 부분을 어떻게 통과해요? 근데 머리 부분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이 틈이 있어. 나름대로. 틈이 있어서 통과할 수가 있어. 그리고 당연히 꼬리 부분은 친유성이니까 소수성이니까 당연히 통과할 수 있지. 기름 성분이니까. 역시 머리 부분은 약간의 틈이 있으니까 통과할 수 있는 거죠. 자, 지질의 용해도가 크다는 것은 직접 통과 가능하다. 지질에 대한 용해도가 작다는 것은, 즉 물 성분이라는 것은 친수성이니까 머리 부분은 통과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아. 근데 꼬리 부분은 워낙 꼬리 부분이 빼곡하게 이렇게 엮여 있기 때문에 여기를 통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질에 대한 용해도가 낮다는 것은 물 성분이라는 얘기지. 물 성분은 머리는 통과할 수 있지만 꼬리 부분을 통과할 수 없기 때문에 통과할 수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물질은 막단백질을 통해서 이동해야 되겠죠. 역시 이것만 특별하게 통과시키는 막단백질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 자, 하나 더 전하라고 하는 게 있어요. 전하. 전하는 전기적 성질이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전기를 띠냐 마이너스 전기를 띠냐. 예를 들어서 나트륨 이온이나 칼륨 이온 이런 것들 말하는 거예요. 전하를 띈 물질은, 전하를 띈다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친수성이야. 물 성분이야. 그러니까 전하를 띈 건 직접 인지질 이중층을 통과 못해요. 그러니까 역시 막단백질을 통과해야 돼요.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하고요. 자, 하나 더. 오늘 배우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예요. 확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확산. 이건 초등학교 때 배워요. 확산은. 확산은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퍼져나가는 현상. 이게 확산이죠. 잉크가 처음 떨어뜨렸을 때 여긴 고농도, 여긴 저농도니까 여긴 물밖에 없으니까 저농도죠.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퍼져나가 물질이 이동하는 현상. 이게 확산이라고. 확산에는 에너지가 들어요, 안 들어요? 에너지는 안 듭니다. 고농도에서 저농도 방향으로만 이동합니다. 이게 확산이잖아. 확산이 빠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온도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초등학교 때 배우는데 찬물에서는 이게 확산이 잘 안 돼. 따뜻한 물은 확산이 엄청나게 빠르죠. 왜냐하면 따뜻하다는 것은 에너지가 많다는 거고 분자 운동이 활발하다는 얘기니까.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자, 세포막을 통과할 때 보니까 산소가 보니까 여기는 몇 개야? 7개가 있네요. 고농도, 여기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저농도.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세포막을 경계로 농도차가 생겼을 때 세포막을 직접 통과합니다. 산소는 분자가 작기 때문에.
전하를 띠지도 않았고. 이렇게 인지질 이중층을 직접 통과하는 확산이 있어요. 이런 걸 보고 우리는 단순 확산이라고 부릅니다. 직접 통과하는 거야. 분자가 작겠죠. 그리고 기름 성분도 지질에 대한 용해도가 클수록 역시 단순 확산이 될 수 있어요. 분자가 작을수록 지질에 대한 용해도가 클수록 단순 확산. 반면에 분자가 너무 커. 직접 뚫고 지나갈 수 없어. 그러니까 막단백질을 이용해야 되겠네요. 포도당과 같은 경우에는 막단백질을 이용해서 그 구멍을 통해서 이동합니다. 이런 걸 보고 우리는 촉진 확산이라고 부릅니다. 촉진 확산. 자, 촉진 확산은 포도당이 통과하는 막단백질 따로 있고 아미노산이 통과하는 막단백질 따로 있어요. 아미노산도 꽤 크거든요. 이런 게 바로 촉진 확산이에요. 촉진 확산. 단순 확산과 촉진 확산 차이가 있죠. 오케이. 얘는 직접 뚫고 간다. 얘는 막단백질을 통해서 이동한다. 자, 누가 더 빠를까요? 단순 확산은 이거를 뚫고 가는데 아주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촉진 확산은 하이패스죠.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확산 속도는 일단 온도가 높을수록 빠릅니다. 그리고 분자가 작을수록 빠르고요. 자, 그리고 농도차가 크면 클수록 당연히 빠릅니다. 지질에 대한 용해도가 클수록 빠르고요. 아무튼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요 그래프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건 뭐냐면 나중에 그래프를 많이 볼 텐데, 자, 농도차에 따른 물질의 이동 속도입니다. 확산 속도예요. 그러니까 X 할수록 Y 하다라고 읽어야 돼요. 농도차가 크면 클수록 당연히 빨리빨리 이동하겠죠. 농도차가 기울기니까. 오케이. 단순 확산 보세요. 단순 확산, 촉진 확산 비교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농도차를 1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단순 확산은 속도가, 농도차가 1일 때 속도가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촉진 확산은 이 정도나 되죠. 무려 한 4배 정도 되겠네요. 단순히 봐도. 촉진 확산이 더 빠르다는 거. 다음, 단순 확산은 만약에 농도차가 2 정도 나면 조금 더 빨라지고 3 정도 되면 조금 더 빨라지고 4 정도 되면 조금 더 빨라집니다. 단순 확산은 농도차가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계속해서 빨라집니다. 이동 속도가, 확산 속도가. 반면에 촉진 확산은 말이 다르죠. 촉진 확산 보면 자, 1일 때는 오케이 이 정도, 2가 되면 오케이 이 정도, 점점 빨라진 거 맞아요. 3이 되면 요 정도. 근데 빨라지는 간격이 보니까 약간 줄어들었네. 4가 되면 요 정도, 5가 되면 요 정도, 6이 돼도 요 정도, 7이 돼도 요 정도. 점점 빨라지는 간격이 줄어들다가 나중에는 더 이상 빨라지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촉진확산은 막단백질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배웠는데 이 막단백질이 아무리 농도차가 많이 나도 막단백질이 모두 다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막단백질이 예를 들어서 3개라고 생각해봐요. 농도차가 조금 나면 요거 하나만 쓰면 되고, 더 나면 요거 2개 쓰면 되고, 더 나면 이거 3개 쓰면 되는데 아무리 많이 나도 3개밖에 없다면 그 이동 속도는 한계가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끝.